가 아닌 자가 시설물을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즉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내는 비용입니다. 즉 어, 임대료와 같은 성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국, 점용료 일 항 국토부 장관은 대통령령에 따라 점용허가 받은 자에게 점용료를 부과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에 보면 점용료는 점용허가할 철도시설의 가액에다가 점용허가받아 행하는 사업의 매출액 기준으로 산출하되 구체적인 점용 산정 기준에 대해서는 국토부 장관이 정한다고 되어 있고요. 철도시설의 가액은 국유재산법 시행령 제사십이 조를 준용해서 산출하되 어, 당해 철도시설의 가액은 산출을 삼 년 이내에 하나에 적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어, 철도, 점용하게 할 철도시설 가액, 예를 들면 이, 어, 뭐, 영등포 역, 그, 영등포 그 롯데 역사라고, 롯데백화점을 생각하면 철도시설의 가액, 어, 감정평가를 통해서 가액이 나오죠. 거기에, 어, 점용허가 받아 행하는 사업의 매출액이 얼마나 되는지, 일 년간 얼마가 되는지를 산출해서 계산한다고 보면 되고요. 관련해갖고 뉴스 스크랩 된 걸 한번 보면요. 자, 이게 이거는 애경하고 국가철도공단하고 점용료 다툼인데요. 자, 어, 애경그룹은 어, 이제 이 여기 이제 천구백십, 어, 이천십팔 년 칠월 달에 서울공항철도 홍대 입구역에 애경타워를 지었는데요. 어, 애경그룹은 삼십 년간 사용 계약을 맺고 점용허가를 받았다는 거죠. 원래 그 전에 점용허가 기간이 삼십 년이었잖아요. 이제는 개정돼서 오십 년으로 돼 있어 바뀌었죠. 점용료 십오억 이천만 원을 내기로 했어요. 연간. 근데 어, 시설 가액을 계산했더니 감정평가에 따라서 땅값이 올라왔고 돈을 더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억 이천칠백만 원을 더 추가로 납부하라고 통지했더니 애경 측이 이게 이억 칠천만 원이 더 감정평가액이 더 오른 것은 다른 건물이 올라서 그런 게 아니고 애경타워가 우리가 애경그룹에서 애경타워를 지었으니까 그 감정평가 금액이 오른 건데 우리가 지었기 때문에 올랐으면 그걸 감안해 줘야지. 그걸 우리가 져서 이제 감정평가액이 올랐다고 그 금액만큼 점용료에 산정하는 건 안 맞다고 소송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점용료는 철도시의 가액에다가 사업의 매출액 기준을 산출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걸로 돼 있죠. 예. 그리고 여기 철도시설 가액은 산출을 삼 년 이내에 하나에 적용한다는 거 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 항 점용료 감액, 그 전용, 점용료 감면.
어, 점용허가 받은 자가 다음 각호에 해당할 경우 대통령에 따라 점용료를 감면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은요. 내용을 보면 다, 아, 뭐, 고개가 끄덕여지는 내용이지, 어, 의아하다고 생각되는 내용은 특별히 없습니다. 무상으로, 국가의 무상으로 양도 제공하기 위해서 시설물을, 어, 점유하고 있을 때는 그거는 이제 감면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일 호 시설물을 설치 위해 공사기간 중 점용 허가 받거나 임시시설을 설치하는 경우, 그 국가의 무상으로 양도 제공하기 위해서 공사하는 경우에는, 어, 점용허가 받거나 임시시설 설치한 경우에는 점용을 감면할 수 있다는 거죠. 다음 공공주택 건설을 위해서, 그리고 사 호 재해 그 밖에 특별한 사정으로 어, 본래의 저, 철도 점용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 예, 점용허가 받았지만 실질적으로 어떤 사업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 오 호가 어, 국민경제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공익사업으로서 대통령을 정하는 사업을 위하여 점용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점용을 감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감면 방법에 대해서는 시행령에 명시되어 있는데요. 이, 어, 일 호, 이 호에 대해서는 국가의 무상으로 양도하거나 제공하기 위한 시설물의 비율에 해당하는 만큼 감면한다고 되어 있고요. 어, 삼 호 공공주택 건설의 경우에도 어, 국토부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서 점용 감면한다고 되어 있고요. 사 호 같은 경우에 재해, 그 밖에 특별한 사정으로 본래의 철도 점용 목적 달성할 수 없는 경우에는 어, 이게 이제 이십삼 년 시월 달에 개정돼서 이십사 년부터 적용되고 있는데요. 그 이전에는 개정 전에는 면제할 수, 면제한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면제한다 보면 어, 이게 어떤 부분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다 면제한다고 하니까 그 부분에서 개정한 거예요. 그래서 전부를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전액을 감면하고 일부를 사용하지 못할 경우에는 면적 비율에 따라서 감면하겠다. 합리적이죠, 이 내용은. 그전에는 어, 감면한다고 되어, 아, 면제한다고 되어 있었잖아요, 아예. 그러니까 그 부분의 차이가 있어서 이렇게 변, 어, 개정이 되었습니다. 이 개정된 부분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어, 이 항 같은 경우는 대통령에 따라 감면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감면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만약 시험 문제에 공공주택 건설 시 점용료를 감면하여야 한다라고 하면 맞나요? 틀렸나요? 틀렸죠? 감면할 수 있다고 되어 있잖아요. 예. 감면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다음 삼 항 점용의 징수 위탁. 국토부 장관이 철도시설의 건설 및 관리 등에 관한 업무의 일부를 국토, 국가철도공단에 대행하게 한 경우 점용의 징수에 관한 업무를 위탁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아까 저 신문에서도 보셨죠? 예, 국가철도공단하고 예, 이렇게 하고 있죠. 국가철도공단이 정부를, 어, 국가를 대, 대신해서 위탁받아서 이 업무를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소송도 예, 국가철도공단하고 애경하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업무를 위탁하는 거 국가철도공단이 대행해서 하고 있다. 어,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죠. 대행해서 할 수 있다고. 점용 미납 시 징수. 어, 국토부 장관은 점용료를 내지 아니하면 어, 국세 체납 처분의 예에 따라 징수한다고 되어 있고요. 요 국세 체납 처분의 예에 따라 징수한다는 거는 앞에 십칠 조에서 과징금 처분할 때, 어, 기한 내 미납하면 국세 체납 처분의 예에 따라 징수한다고도 명시되어 있었죠. 다음 점용료 납부 매년 일월 말까지 당해연도 해당분을 선납하도록 되어 있고요. 다만 국토부 장관은 부득이한 사유로 선납이 곤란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그 납부기한을 따로 정할 수 있다 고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앞에서 아까 요 점용료 감면 같은 경우에 암기 방법은 무공해 대통령, 무공해 대통령이 아니고 무공해 대통령입니다. 공이 두 개 들어가니까 무공해 대통령, 무공해 대통령이라고 암기하시기 바랍니다.